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조라족 마을에 있습니다. 조라족 마을이 어디냐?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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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라족 마을인데, 여기서 메인 미션을 처음에 봤잖아요. 그러면 번개 화살 이십 개를 주우러 가야 됩니다. 그러면은 일로 이렇게 온 다음에 여기서 폭포, 여기서 그 조라족 미션 얻을 때 옷을 하나 줘요. 그 옷 입으면 폭포 역으로 거슬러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올라오고 올라오고 여기 또 올라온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걸, 걸어오면 여기 라이넬이 있는데 요 근처에서 화살을 제가 전기 화살 이십 개를 주워야 돼요. 근데 지금 딱히 라이넬이랑 싸워서 내가 이긴다고 좋을 게 없어. 내 무기도 다 뽀개지고 방패도 다 뽀개지고 제 음식도 다 날아갈 겁니다 아마. 왜냐면 저는 게임을 잘 못하니까요. 근데 이 회차인 제가 이런 말을 하는 건 일 회차인 여러분도 도전하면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웬만하면 라이넬이랑 안 싸우고 화살 이십 개를 주워가야 되는데 그 방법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일단은 화살 위치는 저 나무들에 대부분 꽂혀 있어요. 그러니까 나무한테 간다는 느낌으로 가시면 되고, 일단 라이넬 위치를 좀 봐야 돼요. 어디 갔어 얘? 집에 갔나? 아, 이거 내가 너 쫄았구만. 으, 무서워. 일단 가죠. 화살 주스러. 아이씨, 나왔다. 저, 저거 피해 다니면 돼요. 이 화살 주스면서. 세 보이죠? 되게 셀 거야. 나 본 거야? 안 본 거야. 일단 수그려. 여러분, 수그리고 여기 X 버튼 누르면 요런 점프 되거든요. 그 물음표 뜨면 좀 있으면 저 죽는다는 소리입니다. 빨리 도망가야 돼요. 일단 튀어. 이거 위에 있는 거 먹지 마. 아니, 먹을 거야. 쑥싹 쑥싹 쑥. 내려갑시다. 수그리 갑시다. 최대한 라이넬한테 안 들켜야 됩니다. 어, 온다. 어, 나 아니야. 어, 아니야. 숨어. 우, 우, 나 갈게. 나 아니야. 안 들키는 법 보여준다고 공략 찍고 있는 건데. 어, 가자. 지금 맞아 죽을 뻔했어요, 저 지금. 다시 올라갑시다. 이거 제가 지금 도는 방향이랑 내가 도는 방향이랑 너무 안 좋았어. 아하, 유튜브 hi. 수고해. 가죠. 다시 가죠. 어디 갔어, 얘?
아, 저 있죠? 일단 이런 식으로 돌아다니면서 먹습니다. 하고 저쪽 언덕 쪽 있죠? 저쪽에 되게 많거든요. 일단 저기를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먼저 가겠습니다. 라이넬이 바닥에서 큰 원을 그리면서 돌아요, 저렇게. 그러니까 라이넬 등을 본다는 느낌으로 따라가면 됩니다. 하고 요리 중에 여기 닌자 시리즈 요리들이 있어. 이 시노비, 이거 닌자거든요. 닌자 풀, 뭐 이런 걸로 만든 요리들. 이런 걸로 요리를 만들면 발소리를 죽여주는 음식이 나옵니다. 바로 이런 거. 지금 먹죠? 육 분짜리. 이럴 때 먹을, 먹는 거지. 이렇게 하면 난 엄청나게 조용해졌거든요. 난 걸어서 뛰어다녀도 이제 안 걸리거든요. 왜냐면 저 이거 신호 완전 닌자니까. 자, 갑시다. 육 분 안에 모든 걸 해결하겠습니다. 큐짱. 소리 조용해. 쑥삭 쑥삭 쑥삭. 저 버섯도 시, 그 닌자 버섯이죠. 저 파랗게 번쩍번쩍 하는 거. 만약에 없으면 저걸로 음식 만들어 드시면 됩니다. 자, 빨리 간다. 이렇게 나무 보면서 뭐가 있을 거야. 이게 있다고 이렇게 이렇게 먹고 쑥, 삭. 자, 이런 식으로 빨리빨리 먹고 슥 하고 저 위에가 세 개 꽂혀 있나 그럴걸? 저게 짱이었었던 것 같은데. 슥삭삭. 아, 벌써 이십 개 다 모았네요. 하지만 이 공짜 화살을 더 먹을 수 있는데 그냥 갈 순 없죠. 라이넬 어딨나 좀 보고. 저기 있다. 일로 돌아도 되겠다, 그죠? 슥, 삭, 삭. 슥. 어, 대빵 많아 저기. 목숨 걸고 가서 먹습니다 저거. 큐짱. 갑니다. 슥, 삭, 슥, 삭. 대빵 하나 두 개였죠? 더 있는 줄 알았는데. 슥, 삭. 오야, 너무 가깝잖아. 미쳤어? 혹시나 이 용맹하신 분이나 투쟁심 많으신 분은 그냥 라이넬이랑 한번 싸워보시는 것도 좋다고 봐요, 저는. 사실 그렇게 뺄 거 없잖아. 그죠? 한번 해보는 거지 뭐. 삭. 뭐가 또 있는데? 뭐 되게 많네. 어, 나 잡아야 되네. 삭, 삭.
석. 자, 이렇게 하면 다 먹었습니다. 나도 한번 싸워보지 뭐. 자, 일단 저장은 했고요. 이거 안 돼. 나 방패 들어야 되거든. 방패 들어야 되니까 일단 한 손검. 그리고 방패 들고. 근데 내가 라이넬이랑 제대로 싸워본 적이 딱히 없어서, 아이고, 딱히 없어서. 그쵸? 팅! 오케이, 가죠. 야! 야, 다 덤벼. 팅! 야, 와봐. 해봐, 해봐. 자, 아! 자, 방패 하나 깨졌지만 괜찮아요. 큐장은 당황하지 않았어요, 지금. 요리 먹으면 되니까. 피당원 요리 먹으면 낫죠? 이렇게. 두 칸짜리 없나? 아, 있다, 있다, 있다. 음, 되게 많네. 요 정도 하면 맞아도 안 죽을 거야, 다음에. 자, 해보죠. 다시. 띵! 자, 패링을 더럽게 못하니까 이렇게 또 맞는 거죠. 배 터져 죽겠다. 다시. 해보자. 됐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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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해봐, 다시. 해봐, 해봐. 야, 일로와. 요리 와, 요리 와, 요리 와, 요리 와. 자, 무기가 깨졌으니까 바로 갈아 껴줍니다. 가디언 소드. 아, 못 빼요, 지금. 아! 무기를 못 빼, 못 끼는 상황이었어. 자, 음식 먹고 먹고. 야, 덤벼, 야, 와. 정말 많이 달았다. 다시. 띵. <laughs> 왜 이렇게 많이 다냐, 근데? 나는 저렇게 안 달잖아, 중요한 건. 자, 다시. 방패 깨졌고. 괜찮아요. 방패 또 있으니까. 방패는 많아. 짜지 마. 자, 들면 되지. 음식도 많아. 나 지금 기다려봐. 약 먹고 일어나는 그 순간 한 대 더 맞으면 또 다는 각이거든. 띵. 자, 다시 해봐. 띵. 아, 이게 더럽게 어렵네. 어이구. 해보세요. 자, 아직 큐장은 죽지 않았습니다. 자, 해보죠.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봐. 띵! 페어리가 살려줬어, 나. 아직 괜찮아. 안 돼. 해봐. 띵!
띵! 자, 이래서, 이래서 라이넬이랑 싸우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오케이? 무리하면 안 된다. 팁 감사하죠, 여러분. 자, 일단 게임을 관두고 타이틀 들어간 다음에 로드를 하겠습니다. 보여준 거야. 이래서 라이넬 안 잡은 거예요, 제가. 아니, 어디 있지? 오토 세이브 말고 내가 수동 세이브 한 거 이거지. 자, 자, 여러분 아시겠죠? 이렇게 모으시면 됩니다. 끝.